많이 부족하네요. 아, 부족오락관은 오랜만은 아니에요. 처음이에요.
처음이에요.
네, 그리고 오늘이 자, 게임별 점수를 획득하시면 되는데요.
예.
와,
상대팀 네 분이 셋,
네.
셋,
귀엽다.
버논이 소리 안 냈어. 이거 페이크야.
둘, 셋.
혼자 생각하지 마세요. 다 세게 얘기했어. 아, 네가 느끼기엔. 근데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. 잘했다, 잘했다. 얘 소리도 안 냈어. 난 뭐 그게 그렇게 하던데? 방금 버논이 이라고 했어. 네. 너무 가벼워.
네. 저 조슈아.
내가 힘을 많이 줬어. 어. 디노예요, 디노.
저렇게 찬물에 뜨면 누구도 못 버텨요.
킹스맨이었어요, 킹스맨.
눈이 개슴츠레 떠지네요. 자, 조슈.
와, 이거 모르나?
어, 춤동작이 되어갑니다. 뒤돌아, 뒤돌아.
뒤를 돌아줘. 아, 예, 예, 아직 안 끝났어.
끝났어. 끝났어, 봤어.
자, 조슈아.
조용히 해, 조용히.
괜찮아, 괜찮아.
호랑이족 사백삼십 점으로.
호랑이. 호랑이.